남자 지갑 고민 이제 끝내세요. 몽블랑 사토리얼 카드 지갑 하나면 깔끔하게 스타일 완성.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실용적인 수납, 튼튼한 내구성까지 갖춘 완벽한 아이템이랍니다. 몽블랑 특유의 섬세한 마감과 고급 가죽 질감을 직접 느껴보세요. 카드, 명함은 물론 지폐까지 수납 가능해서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딱 좋은 몽블랑 사토리얼 카드 지갑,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브랜드 이미지는 물론 실용적인 수납과 휴대성, 뛰어난 내구성과 고급 소재까지 선물용으로도 최고예요. 몽블랑 사토리얼 카드 지갑은 미니멀 명품의 정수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남자친구 선물로 몽블랑 사토리얼 카드 지갑을 줬는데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좋아하는 남자친구에게 딱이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포장부터 고급스러워서 선물하는 저도 기분 좋았어요. 가죽 질감도 좋고 카드 수납도 편리하다고 칭찬하네요. 몽블랑 로고 덕분에 더 고급스러워 보인대요. 센스 있는 여자친구 등극. 다음 기념일에도 몽블랑으로 선물해야겠어요. 또 다른 분은 첫 명품 지갑으로 몽블랑 카드 지갑 사토리얼 육 세제곱센티미터를 선택하셨대요. 평소 명품에 큰 관심 없었는데 몽블랑은 뭔가 남다른 고급스러움이 느껴져서 구매하게 됐다고. 실제로 받아보니 가죽 질감이나 마감 상태가 예술이라 왜 몽블랑 하는지 알겠다고 하네요. 카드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지폐도 넣을 수 있어서 실용성도 뛰어나대요. 몽블랑 로고가 주는 존재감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앞으로 몽블랑 제품 하나씩 모아볼 생각이랍니다.